예, 시황맨의 주식이야기 이번 주 증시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12월 들어서 주요국 증시 상승률을 보면 우리나라가 좀 많이 올라간 편입니다. 코스피가 6%, 코스닥이 4.8% 정도 올라서 다우보다 높았고 나스닥보다는 압도적으로 높은 편이죠. 주요국 증시 중에서 12월에 내려간 나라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대체로 이제 12월 전체적으로 증시 흐름이 좋고 우리나라는 조금 더 좋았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최근에 외국인들의 자금 동향을 보면 아시아권 국가 중에서 4주 연속해서 순매수 들어오는 거는 우리나라밖에 없거든요. 근데 이제 대만 같은 경우 그 전주에 매도였다가 이제 지난주에 매수로 바뀌었고, 우리나라하고 대만 매수가 조금 두드러지게 많은 편입니다. 그러니까 IT에 대한 어떤 긍정적인 평가, 이런 게 어느 정도 외국인들의 매수를 끌어오는 동력 중에 하나였나 보다, 이렇게 이제 추정을 할 수 있는 그런 대목이죠. 그다음에 호기심에 한번 찾아봤는데 2020년 작년도 3월 23일을 기준으로 했어요. 그러니까 최저점 날짜가 하루 플러스 마이너스 하루 오차가 있는데, 어쨌든 3월 23일 저점 기준으로 주요국 증시 상승률을 좀 봤더니 코스피하고 S&P 500하고 되게 비슷해요. 올라간 폭이 103%, 110%, 코스닥하고 나스닥하고 되게 비슷하죠. 128%, 또 128% 정도 되죠. 그러니까 우리는 체감적으로는 올해 미증시가 엄청나게 올랐는데 싶지만 저점 대비 상승률은 작년도 이후부터 따져놓고 보면 되게 비슷했고 우리 증시가 제법 많이 올라간 편이구나. 근데 이게 지수가 저렇게 올랐다고 해서 종목들이 다 올라간 게 아니라 우리 증시가 그만큼 종목들별로 좀 차이가 크게 났고 시가총액이 상단에 있는 종목들이 상대적으로 좀 주가가 많이 올라서 지수를 끌어올렸구나. 그러니까 이걸 좀 알 수 있는 데이터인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번 주로 다시 돌아와서 가장 관심을 갖게 되는 거는 미국이 금리를 올린다면, 사실 이번 FOMC는 금리 올리는 FOMC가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테이퍼링을 언제 할 거냐, 얼마나 할 거냐 이건데, 이제 테이퍼링은 지금 300억 달러 정도 속도로 진행될 걸로 예상되고 있잖아요. 투자들은 그 다음에 그럼 금리는 언제 올리지? 그러니까 이 힌트를 찾으려고 노력을 하겠죠. 근데 이게 이 표시가 뭐냐면, 미국이 금리를 올렸을 때 S&P 500 지수가 그 시점 전후에서 어떻게 움직였는지 이거를 이제 보여주는 데이터거든요. 잘 보면 올리는 시점에서는 조금 주춤거리는 흔적이 있어요. 조금 주춤거리는 흔적이 있지만 그 이후에는 다 올랐거든요. 구체적인 수치로 볼 때 1999년도 6월에 금리를 올렸는데 연말까지 7% 더 올라갔고요. 요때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2004년 6월에 또 금리를 올렸는데 연말까지 추가로 6% 올라갔어요. 그 다음에 2015년 12월에 금리를 올렸거든요. 연초에 좀 하락하긴 했는데 그 이후에 보시다시피 계속 올라갔잖아요. 보면 금리 올리는 전후에서는 조금 주춤거리긴 한데 그 이후에는 올라갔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살펴볼 수 있는 거 6월 아니면 12월에 올렸구나. 그러니까 내년도 6월에 금리를 올리지 않을까 싶긴 합니다. 근데 어쨌든 요런 어떤 그 시장의 전망에 부합된다면 지금 내년도 금리 한 두 번 정도, 첫 인상은 6월에 하겠구나, 요 정도 하고 비슷하게 결과물이 나온다면 뭐 시장은 그다지 이렇게 충격을 크게 받거나 그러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걸 뒷받침해 주는 게 뭐냐면 이게 이제 올해 들어서 주요 이제 상품 자산별 자금 유입된 거를 연도별로 쭉 나열한 거거든요. 올해 이게 이제 이걸 무슨 색이에요? 주황색이라고 해야 되나? 벽돌색? 이제 옛날 사람이 하여튼 벽돌색이라고 하나? 하여간 1월부터 11월까지 글로벌 주식형 펀드에 7천억 달러가 넘게 돈이 들어왔어요. 역대 가장 두 번째로 많았을 때가 2007년도 5,500억 달러거든요. 11월에 이미 그때 당시 기록을 훌쩍 넘었죠. 그러니까 이 들어온 돈이 웬만한 악재에도 불구하고 시장이 빠지지 않게, 올해 S&P 500이 한 25% 정도 올랐잖아요. 시장이 빠지지 않게 지탱을 해줬다라는 거죠. 근데 여기서 우리가 조금 조심스럽게 봐야 되는 게 뭐가 있냐면, 요게 이제 2008년도 그 이전에 최대 자금이 들어왔던 2007년도 다음에 자금이 엄청나게 빠져나가면서 그때 증시가 이제 급락을 하는 그런 시기가 있긴 했었죠. 근데 그때 이제 리먼 사태가 터져서 돈을 빼나간 거지, 돈을 빼나가면서 리먼 사태가 터진 건 아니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 버블에 대한 경계감이 있긴 한데, 이건 뭐 돈이 내년도에 무슨 일이 생길지는 이제 나중에 봐야 되는 거니까, 뭐 리먼 사태 같은 특수성에 의해 생기지 않는다면 뭐 자금이 어마어마하게 빠져나가지는 않을 것 같다. 여기서 뭐 요 정도 기대감은 있죠. 어쨌든 돈이 올해 증시를 그동안의 지탱을 해줬다. 요거를 좀 보는 건데, 이 돈이 들어오는 걸 갖다가 이제 FOMC 이벤트가 어떤 영향을 줄 거냐, 향후에 FOMC 전후에 외국인 투자자들, 글로벌 투자하는 사람들이 계속해서 이제 투자할 거냐, 요걸 우리가 이제 확인해 볼 수 있는 게 그 달러화겠죠. 그러니까 이제 달러가 강세를 보이면, 이제 사실 강세 보여도 뭐 투자할 사람들은 다 투자하긴 하거든요. 근데 지금 강세 보일 때 신흥시장 쪽에 자금 유입되는 게 주춤할 거야, 이런 걱정을 하는 사람들이 좀 있잖아요. 지금 현재 이제 달러화 추세거든요. 지금 계속 달러가 좀 강세로 가는 거고, 미국이 금리 인상한다고 하니까 더 올라갈 수도 있겠구나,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잖아요. 근데 이게 이제 2004년도 6월, 이때 이제 미국이 금리 인상을 2004년 6월에 했거든요. 근데 이제 그때 이후에 달러화는 오히려 밀렸어요. 오히려 이제 약세로 가버렸거든요. 그리고 2005년도에 오히려 강세로 갔고, 근데 이때는 다 주식시장이 다 올라갔어요. 그 다음에 이제 2015년 12월에도 미국이 금리를 올렸잖아요. 그때 이제 잠깐 그 전에 올라가고, 또 이제 그 전후에서 또 올라가긴 했지만, 그 이후에는 이제 달러화는 다시 약세로 가는 그런 흐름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금리 인상이라는 것 자체가 투자자들한테 반드시 달러화 강세를 초래하지는 않았다. 이걸 또 볼 수 있긴 하죠. 근데 어쨌든 투자들이 FOMC를 보면서 그러니까 일정에서 어떤 걸 자꾸 보려고 할 거냐면, 일단 뭐 과거의 데이터가 이랬거나 저랬거나 달러가 강세를 보이면서 달러 인덱스가 막 올라가면 원달러 환율이 올라가면서 외국인들이 팔 거야, 이렇게 또 걱정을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번 주 이제 환율의 동향 이거 가지고 이제 외국인들이 뭐 사내 파내 이거 상상을 하면서 또 연동이 될 거니까 외환시장의 움직임 정도 이번 주 FOMC에 맞춰서 이제 좀 볼 필요가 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현재까지를 보면 FOMC라는 변수 이전에 지난주까지의 성적표는 주식시장은 괜찮았어요. 그러니까 5개월 하락하다가 첫 번째 상승이 나왔잖아요. 예, 그리고 삼성전자가 월간 들어서는 최대 상승, 지금 12월 들어서 7.8% 올라갔는데, 그러니까 월간 최대 상승이 나오면서 이제 주도주 노릇을 하고 있는 그런 형태죠. 그리고 이제 SK하이닉스가 현재까지 3개월 연속 올라갔는데, 하이닉스가 3개월 연속 올라간 건 마지막에 2019년이었어요. 예, 2019년에 올라간 적이 있고, 2020년 전체 올해도 한 번도 3개월 연속 올라간 적이 없었거든요. 그러니까 12월 들어서 시가총액 1, 2위 종목의 내용들이 좋으니까 지수가 딸려 올라간 거죠. 말 바꾸면 이 기조가 이번 주에도 훼손되지 않고 유지가 되는지 요게 좀 중요할 거고, 그 다음에 코스닥 같은 경우는 12월 들어서 이제 뭐 0.1%라도 이번 달에 올라간 종목이 1241개, 하락한 종목은 197개, 종목당 평균 수익률은 5. 거의 6% 육박하거든요. 그러니까 올라간 종목이 6배 정도 많으니까 12월 들어서 웬만하면 보유하신 종목들이 다 수익이 났다라는 거죠. 그래서 현재까지 분위기는 좋다. 그러니까 이제 이번 주 FOMC 오히려 이게 되게 이제 좀 테스트가 될 수 있거든요. 이런 어떤 스트레스를 줄 수 있는 이벤트에도 이 기조가 훼손이 되지 않는다면 연말 연초로 이어지는 어떤 상승에 대한 기대감이 되게 세게 작용하고 있거나 이렇게 해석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요번 주에 이 어떤 흐름이 얼마나 센 힘이 있는 건지를 좀 볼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번 주가 이제 12월 3주차인데 코스피, 코스닥 전부 다 3주차에는 좀 올라가는 경향이 있었거든요. 2013년도 이후에 2018년에 한 번 빠졌고, 코스닥은 2014년 이후에는 3주차에 모두 올랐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올라갈 수 있는 거는 배당 때문에 이제 매도가 좀 자제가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양도세 같은 걸로 매도하던 투자자들이 보통 평균적으로 12월 8일부터 12월 12일 사이에 매도가 거의 피크를 이룬대요. 예, 그러다 보니까 그 일정을 보낸 게 3주차가 되잖아요. 그래서 매도 압박이 상대적으로 덜하다. 물론 어떤 재료가 나오면 또 예외가 생기겠죠. 근데 보통은 좀 그래서 3주차에 보통은 올라가는 경향이 좀 있었다. 그래서 이번 주에도 과연 그런 대로 될 거냐, 요것 좀 볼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지난주 업종별 어떤 특징이 있나 봤더니 이제 현대제철, 그러니까 포스코를 보통 제가 이 칸에 했는데 포스코는 이제 지주사 전환 이슈가 있어서 좀 특이하게 움직여서 그걸 뺐는데요. 어쨌든 철강, 건설, 자동차, 우리가 보통 전통의 종목들이라고 꼽는 종목이죠, 예전에. 그러니까 이런 어떤 종목들이 좀 강세를 보였고, 뭐 엔씨소프트, 삼성바이오, 카카오, 이거 서비스 업종에 들어가는 종목군들이 좀 주춤거리는 그런 모습이 있었고, 삼성전자, SK하이닉스는 이제 시장을 지탱해줬고, 그러니까 제가 응원단장 역할을 해주면 다른 종목들이 시세가 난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응원단장 역할을 해주니까 현대제철, 건설, 기아 이런 종목군들이 이제 좀 시세가 상대적으로 좋게 나더라. 이게 이제 코스피의 특징이었고요. 다음에 스몰 캡 쪽으로 상대적으로 보면 통신장비 에이스테크가 좀 많이 올랐고, SM이 이제 올랐고, 인포뱅크 이런 종들, 그러니까 뭐 이런 종목군들이 좀 올라가는 반면에 그 전자결제 중에서도 뭐 KG 이니시스라든가 이제 이런 종목군들은 좀 상대적으로 강하긴 했는데, 보통 이제 우리 이전에 이제 바로미터로 놨던 종목이 이거니까. 다음에 게임주는 위메이드가 이제 대장주 역할을 했잖아요. 물론 이제 컴투스나 게임빌의 흐름은 조금 다르게 나오긴 했습니다만은, 어쨌든 게임, 2차 전지, 반도체, 모바일 휴대폰 이게 좀 주춤거리고, 엔터, 통신장비, 그다음에 유진기업 같은 이제 건자재 쪽으로 분류가 되는 종목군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상대적으로 강했다. 근데 보통 게임과 그다음에 이제 2차 전지와 반도체는 12월 초반까지 주도주였잖아요. 그러니까 주도주들이 한 바퀴씩 돌고 숨고르게 됐다. 그러니까 이번 주에서는 과연 이 중에서 어떤 게 이제 하나 정도는 좀 움직임이 나올 가능성이 있거든요. 그래서 좀 쉬었던 종목군들 중에서 어떤 게 되냐, 시가총액이라든가 종목수로 보면 지수를 끌고 올라갈 수 있는 종목들이기 때문에 이제 이 중에서 어느 쪽에서 기관이 집중을 하는지 요거를 좀 주목해 볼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에 전체적인 체크 포인트를 보면 그 FOMC에 대한 부담이 있긴 하지만 초강력 매파만 아니라면, 막 점도표 봤더니 내년도에 세 차례 금리 인상을 주장하는 연준위원들이 되게 많아졌다. 막 이렇게 나오면 시장이 좀 긴장할 수 있거든요. 일시적으로 조정 나올 수 있거든요. 그거 좀 볼 필요가 있고, 다음에 이제 중국이 지금 5주 연속 오르고 있어요. 예, 그러니까 우리 증시에서 스트레스를 주는 요인 중에 하나가 중국이었거든요. 뭐 헝다 문제가 됐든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 그러니까 중국이 지금 부양책 펼치고 있잖아요. 헝다는 골치 아프긴 하지만, 근데 요것 때문에 중국이 강세를 보이면 우리 증시에 대해서도 좀 긍정적인 평가가 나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중국 증시, 중국 경제에 대한 어떤 우려가 좀 진정이 되고 증시가 올라가는지 요게 좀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확진자 추이가 너무 많아서 7,000명 정도 왔다 갔다까지 올라가 있는 상태인데, 이게 뭐 10,000명 단위 넘어가고 막 이렇게 되면 이제 한 차례 정도 시장이 좀 매물이 나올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확진자가 좀 꺾이는 이게 좀 어디 보면 자발적으로 좀 국민들이 좀 자제하는 경향들이 지난주에 조금 지표로 좀 보이는 것도 없잖아 있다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번 주에 정점을 찍고 10,000명이라는 숫자를 안 보게 되면서 이제 꺾일 수 있느냐, 요거에 대해서도 투자자들이 좀 관심 있게 보겠죠. 그 다음에 이번 주에 미국이 만기 주간이거든요. 그러니까 미국 만기가 이번 주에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 대형주들의 변동성이 좀 나올 수 있고, 또 FOMC 일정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외국인들이 이런 어떤 일정에도 불구하고 매수를 해준다면 굉장한 의지가 있는 거라고 볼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요거 한번 볼 필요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코스피는 응원단장 삼성전자, SK하이닉스가 이번 주에도 올라갈 거냐. 다음에 코스닥에서 앞서 말씀드렸던 그 3대장, 2차전지, 반도체 뭐 이런 종목, 게임주 이런 것들 있잖아요. 이 중에서 이제 어느 걸로 이제 기관들이 또 움직임을 줄 거냐, 요 구도, 요것도 한번 이제 주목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게 이제 지금부터 연말까지 끌고 나가면 이제 내년도 초까지도 흐름이 좀 나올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더군다나 이제 양도세 관련된 스트레스가 지나간 시점이기 때문에 조금 종목들별로는 흔히 저희식 표현으로 자세 잡는 종목이 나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좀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제가 이제 번외 데이터로 재미삼아 하나 보여드리면, 이게 에코프로비엠이라는 종목이거든요. 올해 들어서 주가가 되게 많이 올라간 종목이잖아요. 근데 제가 요거를 보여드리는 게 올해 205% 올랐거든요. 근데 상승하고 하락한 날 비율 보면 생각보다 올라간 날이 일방적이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하락한 날이 104일이었고 상승한 날이 126일이었는데, 특이한 게 뭐냐면 보합이 이틀밖에 없었어요. 예, 올라가거나 내려가거나지 보합이 이틀밖에 없었다라 그러면 진짜 이 종목은 평범한 걸 싫어한 거였잖아요. 근데 올라간 날, 하여튼 전체적으로 하루 평균 0.5% 정도 올라간 건데, 내린 날은 하루 평균 1.9%, 올라간 날은 하루 평균 2.5%가 올랐고요. 가장 많이 올라간 날은, 아이고 제가 오타났네요. 오른 날은 하여간 12%, 가장 많이 내려간 날은 8%. 그러니까 이게 막 초급등이 막 쭉쭉 나오거나 그런 구간도 없지는 않았지만, 요럴 때 막 쭉쭉 올라가는 구간이 나오긴 했잖아요. 근데 그게 뭐 이렇게 폭등으로 이어진다라기보다는 잘 보시면 한 사이클 올라가고 길게 쉬고, 한 사이클 올라가고 또 쉬고, 또 한 사이클 세게 올라가고 조정 보이고 또 사이클 올라가고 이런 패턴이 반복이 됐거든요. 말 바꾸면 이 구간에서 새로 매수하신 투자자들은 굉장히 견디기 어려웠을 거예요. 50만 원 넘어갔는데 주가가 40만 원까지 빠져버리면 이 견디기가 되게 어렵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참 올라가는 종목들 보면서 아, 이게 참 순탄하게 이걸 다 끝까지 다 수익을 취하는 게 쉽지 않겠구나라는 게 느껴지실 겁니다. 그러니까 이럴 때 이제 항상 볼 때 뭐 모든 종목 보유한다고 저렇게 가는 건 아니잖아요. 근데 이제 올라갈 때 저런 어떤 패턴을 보이느냐, 그 다음에 이제 수급이 어떤 주체들이 매수가 들어오냐, 그 다음에 이제 이 회사 같은 경우는 매출이 확 바뀌는 근본적인 상황이 생긴 게 있잖아요. 그러니까 특히 이제 저는 그게 제일 중요하다라고 보는데, 기업의 어떤 가치에 결정적인 큰 변화가 생기고 있는 종목들, 이런 종목에 대해서는 이제 한번 좀 주의 깊게 보면서 이런 어떤 조정 사이클을 한번 활용해 볼 필요도 있다. 뭐 그냥 하여튼 여러 종목이 있겠지만 한번 살펴보시면 될 것 같아서 한번 제가 샘플로 한번 설명해 드렸습니다. 예, 그럼 또 오늘 하루 잘 보내시고요. 저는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 그리고 구독하기와 좋아요 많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